어제 새벽에 어, 예배하면서 우리 말씀을 전하면서 과연 우리가 얼마만큼 우리의 신앙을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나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 우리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날 신앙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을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를 주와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과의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의 그 영혼을 결정하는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지 않고 그렇게 신앙합니다. 하나님 나라, 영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죽음 이후에나 경, 경험하게 될 그런 세상 또는 뭐 사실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불확실한 세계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된다는 사실을 그렇게 기쁜 일로 받아들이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보다는 그저 이 세상에 훨씬 더 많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 신앙의 문제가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하는 죄 사함과 그 용서의 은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언, 이런 것들이 신앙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교회 열심히 나오고 뭐 교제도 잘하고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용서의 선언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러한 종교적인 우리의 삶과 생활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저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신앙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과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하나님의 그 칭의의 선언을 정말 소망하고 듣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거에는 별로 관심들이 없습니다. 그냥 신앙이 마치 교회라는 조직체 안에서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 그런 것이 다인 것처럼 그렇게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통렬하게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런 회개가 오늘날 교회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씻을 수 없는 죄악을 씻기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고도 그럭저럭 교인으로 행세하고 살아가는데 불편함이 없는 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의 현실입니다. 교인이 된 후에도 우리가 추구하고 소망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대부분 여전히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보면 대부분이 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얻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 없이는, 없이도 몇 날 며칠, 뭐 몇 년이라도 불편 없이 잘 살 수 있지만 세상의 것이 없으면 단 몇 초도 살 수 없다고 징징거리는 것이 우리 오늘날 현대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것, 하나님 떠난 것, 그 죄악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지만 세상의 소유들이 멀어지면 마음 아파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으로는 우리를 웃게 할 수 없지만 세상의 것들을 가지면 행복해서 그냥 실실실 웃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신앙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는 혈과 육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신앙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었다는 것은 세상과 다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 신앙은 우리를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변화시킵니다. 이것을 성경은 거듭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난다. 단순히 사람들의 행동 어떤 일부분을 바꾸는, 개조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 같은 그런 우리 존재 자체의 근본적 변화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살던 우리의 삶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확연히 구분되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입니다. 제가 비유로 몇 번 말씀드리지만 신자를 나무로 비유한다면 전에는 죄와 사망의 그 땅에 심겨져 있던 나무였습니다. 사망의 땅 위에 심겨져서 뿌리로 빨아들이는 그 양분이 다 사망의 양분들입니다. 죽음의 양분들입니다. 죽음의 양분을 먹으며 그것이 생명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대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죄의 본성이 요구하는 그러한 영의 음식들을 먹으며 우리가 사는 거예요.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에서부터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그런 상태에 있는 우리들에게 다른 열매를 맺으라고 강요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 심겨져 있던 나무 같은 우리들을 그 뿌리채 뽑아서 우리를 다른 곳에 옮겨 심으셨습니다. 새로운 땅에 옮겨 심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와 생명의 땅에 옮겨 심어진 나무와 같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의의 양분을 빨아먹으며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 생명을 소유하게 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는 전에 즐기던 세상의 것들을 빨아먹으면 즐거움이 거기에 없습니다. 그런 곳에서 즐거움을 얻는 존재가 아닙니다. 본성이 요구하는 양분을 빨아먹게 되면 고통스러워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세상의 즐거움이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전혀 다른 행복을 가지게 된 존재가 바로 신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안타깝게도 하나님 안에서 얻는 그 즐거움들을 잘 모르고 살아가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죄가 우리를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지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여러 시편들을 통해서 다윗의 시들을 읽어보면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궁극적인 즐거움이 세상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권력이나 아니면 자신이 얻은 세상의 지혜나 세상 속에서 누리는 자신의 그 재물들이나 아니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쾌락들을 소유하는 것, 그런 것에 자신의 즐거움이 있지 않음을 시편을 통해서 노래합니다. 다윗이 즐거워하는 것은, 다윗이 느끼는 행복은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있음을 시편을 통해서 노래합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시편의 다른 많은 시인들이 그런 인생의 궁극적인 즐거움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존전에 거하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일 편은 그 시편 전체의 서론이라고도 할 수 있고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편인데요. 그 시편 일 편을 보면 우리에게 복이란 것이 무엇인가 알려줍니다. 우리에게 복이란 악인의 꾀를 쫓는 것, 죄인의 길에 서는 것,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것, 그런 것들은 복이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시편을 쭉 읽어보면 시편의 시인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악인이 형통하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악인들이 형통하고 죄인들이 어, 오래 살고 죽을 때도 끙끙 앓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죽고, 이런 걸 보면서 시편의 시인들이 많이 괴로워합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에 서는 것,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것, 이런 것들은 사실 세상에서의 번영을, 우리의 번영을 보장해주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복은 그런 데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렇게 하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시편이 노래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에서도 고라가 주의 궁정에서 하루 지내는 것이 다른 곳에서 첫날 지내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노래하죠. 나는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인데, 과연 우리들은 이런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리고 즐거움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성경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교하면서 여러분들께 물었죠. 천국이 왜 좋은 곳입니까? 천국에 왜 가고 싶으십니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서 쓰게 될 황금 면류관 때문에, 또 우리가 분양받을 그 고급 맨션 때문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휘황찬란한 황금길과 온갖 보석으로 치장된 거리를 그 활보하는 즐거움 때문에, 또는 성 계시록에 나온 것처럼 유리바다와 온갖 종류의 정말 잘 키운 그런 과일나무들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고 싶어 해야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천국이 좋은 것은 거기서 만나게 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천국이 좋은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함께 거하지 않는 것을 고통스러워하지 않아요. 죄가 뭡니까? 죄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곧 죄이고 그것이 죽음인데, 죄가 왜 무섭습니까? 죄가 무서운 것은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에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이사야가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서 그러죠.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게 않으시게 한다 그랬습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내기 때문에, 죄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기 때문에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죄에 대한 고통이 없어요. 죄에 대한 고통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어요. 신앙하는 우리가 정말 소유해야 하는 그러한 죄사함의 기쁨, 하나님과의 교제 안으로 들어가는 그 은혜 없이도 교인이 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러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릅니다. 그것이 오늘날 교회의 비극입니다.
다윗은 남편이 있는 여인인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덮으려고, 그리고 그녀를 또 취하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 전쟁터 최전선으로 배치하여서 죽게 하는 그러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그의 죄를 지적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삼십이 편은 표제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아마도 이 나단 선지자로부터 죄를 지적받고 회개하고 그 하나님의 그 용서의 선언을 들은 후에 지은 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 시입니다. 이 시에서 다윗이 노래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지적받았을 때 다윗이 바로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나단 선지자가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 죄사함의 선포를 듣습니다. 간혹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회개와 용서가 잘못 오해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한국 영화 가운데 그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 영화를 보진 않았는데 그 내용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남편을 교통사고로 잃고 아들 하나를 데리고 살던 이 여인이 그만 아들이 유괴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 시체로 발견되죠. 아들을 잃어버린 이 여인은 정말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한 채 눈물로 어, 생활을 합니다. 삶을 지냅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교회에 나가서 신앙을 갖게 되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게 되고 유괴범을 용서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잡혀있는 유괴범을 찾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때 유괴범이 이야기합니다. 자신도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감옥 안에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평안합니다.
여인이 그 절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용서해 줬다고? 더 큰 절망과 고통 속에 빠집니다. 내가 죄를 범했습니다. 그냥 고백하기만 하면, 기도만 하면 죄가 바로 용서되는 그런 값싼 용서를 성경이 말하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그 회개와 용서를 그런 값싼 용서로 받아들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 다윗이 지은 또 다른 시가 있습니다. 그 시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그 회개는 자신이 지은 죄, 밧세바를 범한 죄나 우리아를 죽게 한 그런 하나의 사건 때문에 회개하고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지적받았을 때 자신 안에 본성처럼 도사리고 있는 그 죄의 깊은 뿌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깊은 뿌리가 자기 안에 있어서 자신으로 하여금 죄의 삶을 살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성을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의 죄과가 있습니다. 나는 나의 그 죄과를 압니다. 나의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에서 고백하기를 내가 죄악 중에 출생했습니다. 나는 출생 그 자체가 죄악입니다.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습니다. 내가 세상에 나와서 내 지각을, 지각으로 죄를 알기도 전에 내가 모친의 태중에 있을 때 그때부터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돼요. 자신의 존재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죄의 죄성을 고백하면서, 그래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없는 이 죄 문제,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고, 그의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께 이 요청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얻은 후에도 우리의 육신이 이 세상에 살기, 살고 있기 때문에 완전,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유혹하는 죄의 본성에 그 유혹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또 회개하고 용서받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이런 회개와 용서를 성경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죄를 지을 때 단지 그 죄 하나 때문이 아니라 그 죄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현되게 하는 그 우리의 그 죄성의 죄된 본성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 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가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경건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뿌리 깊은 그 죄의 본성을 고백하며 죄를 고통스러워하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우리 안에 정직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기를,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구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삼 절에 보니까 내가 토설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게 되었습니다. 사 절에 그러죠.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니 내 진액이 회하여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회개할 때 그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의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의 경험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세상에 다른 어떤 것이 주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우심을 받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천주교에 가면요, 사제 앞에서 죄를 고백합니다. 고해라고 하죠. 고해 성사를 합니다. 그러면 사도가 뭐 기도를 해라, 또는 어떤 어떤 데 가서 자선을 해라, 아니면 뭐 면벽 벽을 쳐다보고 밥 먹지 말고 뭐 금욕을 해라, 이러한 실천해야 될 보속 행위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신부가 사죄를 선언해 주죠. 그렇게 사죄를 선언받으면 얼마나 클리어하고 명확합니까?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기를 그런 신부가, 사제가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우리 신자된 우리 모두들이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간다고 했습니다.
사죄의 용서가 각각의 개인이 가지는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 관계에서 경험되는 것이지, 신부에 의해서 어떤 다른 사람에 의해서 <clears throat> 선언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진정한 회개와 죄의 본성에 대한 그 깊은 깨달음과 절망을 통해 하나님의 용서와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 죄사함의 은총, 용서의 은혜가 우리 신자가 경험하는 궁극적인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노래하는 거예요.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림을 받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마음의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 복으로 시인이 우리를 초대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우리를 회개와 그 죄 용서의 은총 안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물리적인 구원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죄사함과 그 용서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칠 절에서 노래하죠. 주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은신처가 되시고 주님이 나의 환난 날에서 보호하시는 보호가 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애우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죄사함과 용서의 은총이 늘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죄사함과 용서를 늘 경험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진 그 죄의 담의 방해 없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바른 신앙의 삶을 여러분들이 다 유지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은 취미가 아닙니다. 신앙은 사교 활동이 아닙니다. 신앙은 세상에서 번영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신앙은 풍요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신앙은 봉사활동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선활동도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마음의 위안을 주는 그 영적 테라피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매 순간 함께 있는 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 거하는 것이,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이 신앙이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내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워 우리를 듣지 않게 하는 그 죄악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신앙의 길에 들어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거룩한 몸으로 부활하여 완전한 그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회개의 살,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죄를 미워하고 아무리 작은 죄일지라도 그것이 용서되기 위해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보혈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죄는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죄의 무서움을 깨닫고 우리의 죄된 본성을 자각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총을, 용서의 은총을 늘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가운데서 정말 참 기쁨과 참 행복을 경험하는 복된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